안녕하세요. 100원으로 여러분의 추억을 소환하는 남자 흥스맨입니다. 한판의 추억 제 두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100원으로 즐기는 추억의 오락실 게임 딱 한 판. 오늘 도전할 게임은 바로 아시겠나요? 네, 과거 오락실을 평정했던 바로 그 게임 스트리트 파이터 2입니다. 야, 1991년 캡콤에서 출시해서 그야말로 전 세계 오락실을 뒤흔들었었죠. 저도 친구들이랑 이거 한 판 하려고 100원짜리 동전 산처럼 쌓아두고 차례를 기다렸던 기억이 생생합니다. 특히 패배했을 때 무서운 형들이 째려보는 모습, 차가워지는 오락실의 공기, 지금도 잊을 수가 없네요. 여러분은 어떤 추억이 있으신가요? 댓글로 남겨주시고 함께 소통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그 시절 모두의 로망이자 국민 캐릭터였죠. 류로 도전해보려고 하는데요. 과연 100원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. 자, 이제 그럼 추억 속으로 떠나보겠습니다. 저의 소중한 100원 한 판 시작합니다. 띠로롱. 아, 이 소리 정감 장난 아닙니다. 그지? 스타트. 아와 류, 혼다, 브랑카, 가일, 달심, 짱기에프, 춘리, 켄. 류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첫 라운드는 춘리네요. 춘리 이 당시에도 인기가 많았던 것 같아요. 이뻐가지고. 지금 봐도 그래픽이 뭐 이쁜데? <laughs> 아도겐! 아도겐! 잘 따라하죠. 아도겐! 발차기. 아, 안 맞네 이게? 첫 라운드라 삽질을 해도 쉽습니다. 유인. 와, 이거 옛날 게임 이게 되게 오래된 건데도 그래픽이 전혀 촌스럽지 않고 깔끔한 것 같아요. 와, 대단한 기술이야 진짜. 이러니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지. 밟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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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지마. 와, 류겐. 왜 맞아 너? <laughs> 아도겐, 아도겐, 아도겐. 어어, 잠깐만, 잠깐만. 발차기. 나도 왔다 따뚜겐. <laughs> 똑같은 기술로 상대해 주었습니다. You win. You must.
아, 알았어. 다음은 누굴까? 브라질 브랑카겠네? 네, 브랑카. 아, 저것도 많이 했었는데 지지직 지지직 맞나? 전 감전시키고 막 그랬잖아. 아도겐 아차 오류겐 아도겐 발차기 발차기. 제가 당시 잘하진 못했어요. <laughs> 워류겐 Yes. 못했어도 그래도 5라운드 6라운드까지는 가지 않을까 싶은데요. 과연 원코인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저도 궁금합니다. 으흐, 쫄지마 쫄지마. 오, 류겐. 아유, 아, 여기서 안 되지. 아, 맞다. 도겐 안돼. 뿅뿅이가? 오, 우에 우에 눈알이 막 튀어나오고 있어요. 자, 이겼으면 장땡이지 뭐. 이히, 까불지 마 이 녀석. 다음은 짱게프 나왔습니다. 레슬링 선수. 잡히면 많이 아팠던 것 같은데. 안돼 안돼. 아우, 안돼. <laughs> 옛날 기술 쓰는 게 아니고 제가 다른 게임 하던 기술들을 저도 모르게 쓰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. 안돼 안돼. 뭐야. 뿅뿅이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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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오! 야, <laughs> 이건 저도 뭐라 할 말이 없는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결국 이겼습니다. 흥스맨의 빠오. 영상을 찍으면 더 잘 되는 느낌? 이게 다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덕분입니다. 잡혔어. 응원해주고 계시는 거죠? 우리는 함께니까 응원도 해주시리라 믿습니다. 아, 장기의 부따위 이겨버리면 그만이지. 좋았어. 아, 맞다. 이 자동차 부시기. 아, 추억. 이게 어우, 좋았어. 이렇게 내려찍기만 했던 분, 아, 아니네. 아니네. 아, 기억이 안 난다. 이거 맞나? 아, 누가 차 안 사줍니까? 아, 내 차 이렇게 때려 부숴보고 싶은데. <laughs> 와, 퍼펙트야.
아, 이거 자동차는 생각도 못하고 있었어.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? 아, 가일. 아, 나 저 가일 많이 했었거든요. 여러분은 어떤 캐릭터를 많이 하셨는지 궁금하네요. 좋았어. 안돼, 안돼. 아, 409. 아도겐. 이게 판정이 같이 들어가네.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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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 마세요, 선생님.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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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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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죽겠는데? 어우, 좋았어. 아도겐. 안돼, 안돼. 아, 내가 왜 까불었을까? 지금 아도겐 타이밍이 아니었는데 아도겐 따라하는 거 <laughs> 재밌어가지고. 좋았어. 그래, 퍼펙트 한번 나와야지. 좀 뽀록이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어찌됐건 이겼으니까 박수 쳐주세요. 박수. <laughs> 아, 설마 이번 판에 죽진 않겠지? 뭐야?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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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잠깐만, 잠깐만. 안돼, 이렇게 끝낼 수 없어. 안돼, 안돼. 안돼, 안돼, 제발, 제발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아! <laughs> 아, 이렇게 어이없게 <laughs> 여기서 죽을 줄은 몰랐는데 너무 빨리 죽었는데? 와, 와, 나, 네. 아, 역시 오랜만에 하는 게임이지만 쉽지 않습니다. 아, 그래도 좀 전에 이겨서 퍼펙트 나와서 기분 좋았는데 갑자기 죽어버렸네. 뭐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. 한판의 추억이니까. 줄 많이 섰던 게임 그래도 오랜만에 추억 소환하고 즐겁게 즐겨보았습니다. 다음엔 다른 캐릭터도 한번 도전해볼까봐요. 뭐 그래도 오늘 이렇게 초반에 어이없게 졌지만 흥스맨의 한판의 추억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. 다음엔 이 게임 꼭 해줘 하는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제가 찾아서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저와 함께 추억여행 떠나고 싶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또 다음 한판의 추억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지금까지 흥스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